안녕하세요, 복덕맘입니다. 오늘은 아이리핏 텀블러 살균 건조기에 대해 리뷰해 볼게요. 일단 설명서 안에 필터 여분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더스트 백을 열어보면 본체가 담겨 있어요. 본체는 휴대하기 좋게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. 한 손에 잡히는 굉장히 미니멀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본체를 보관할 때 덮어주는 커버와 플레이트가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. 플레이트는 본체 위에 올려놓고 사용해주세요. 아기 텀블러로 예시 보여드릴게요. 같이 구성되어 있던 충전기입니다. C타입으로 사용해주세요. 충전 단자 연결 후 직접 사용해볼게요. 컵이나 텀블러를 뒤집을 때 남아있는 약간의 물기는 상관없으나 본체를 물로 직접 세척하지는 마세요. 버튼을 한 번 터치하면 빨간색 LED가 켜집니다. 버튼을 두 번 터치하면 파란색으로 변하며 1시간 살균과 건조기가 함께 진행됩니다. 또 살균 건조가 끝나면 자동으로 종료됩니다. 본 제품을 사용하실 때는 사용설명서를 충분히 읽은 후 사용하여 주세요. 사용 시 유의사항입니다. 참고해주세요. 이번엔 머그컵을 살균해 볼게요. 광촉매 필터 여분입니다. 광촉매 필터는 한 달에 한 번씩 교체해 주시고 이물질이 묻었을 경우에는 즉시 교체 바랍니다. 광촉매 필터 교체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. 광촉매 필터의 로고가 바닥에서 보일 수 있도록 넣은 후 사용해주세요. 광촉매 필터가 공기와 제품을 살균합니다.
충전 코드를 뽑으면 작동 안되니 참고해주시고요. 오늘의 리뷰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.